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화 따라 그리기 제4편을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Shadows in the Woods라고 해서 제가 오래전에 레이크 타호 근처에서 숙박을 하고 그곳을 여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나와서 아침에 일어나서 주변 산책을 하는데 주변에 있는 모습 중에 아침 햇살이 상당히 예쁘게 내려쬐는 그런 광경을 목격을 해서 그것을 사진으로 담아 놓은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한번 작품화해 보려고 여러분들과 함께 작품하는데 유화 따라 그리기의 소재로 삼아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는 저는 아시다시피 햇빛을 참 좋아합니다. 그 햇빛 자체가 아름다운 것도 있지만은 그 햇빛이 만들어내는 그림자하고 햇빛의 그 어우러짐이 항상 제 마음을 움직입니다. 꼭 이 아름다운 풍경을 그려보고 싶은 그런 충동을 많이 느낍니다. 자연은 실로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의 그 원인이 뭔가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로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햇빛이 있고 또 햇빛이 만들어 놓는 그림자가 있고 그 그림자와 햇빛의 관계가 조화로운 어떤 풍경을 만들어낼 때 굉장히 저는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물론 햇볕이 없는 때에도 예를 들어서 잔뜩 찌푸린 날씨라든가 그런 때에도 물론 아름다운 풍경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가 가지고 오는 그 아름다운 풍경은 참으로 무엇보다도 견딜 수 없는 어떤 아름다움을 저는 느낍니다.
화면 작업을 잘 해야 될 텐데 하는 걱정을 하면서 지금까지의 경험을 잘 살려서 여러분들께 같이 유화를 따라 그리기 쉽도록 편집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역시 조금 너무 빠르게 빠른 속도로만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따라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속도를 빨리 했습니다만은 나중에 가서는 조금 속도를 느리게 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 할 수 있도록 편집을 했는데, 역시 한 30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그림을 다 완성을 한 때까지는 같이 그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즉 차라리 지난번처럼 제3편처럼 반으로 나누어서 반이 될지 3분의 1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선 이번 시간에는 value study를 중심으로 하는 것으로, 그 value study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그려보고, 그 다음 회에 제4편의 2부에 가서 가능하면은 작품을 완성을 해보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위에 있는 reference photo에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화면에 빛과 그림자의 밸런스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그런 그림을 만들 수 있을까를 염두에 두면서 value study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어디를 어둡게 하고 어디를 얼만큼 어둡게 하고 어디를 얼만큼 밝게 하느냐. 그래서 이 그림이 여러분 보시기에, 독자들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겠는가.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지금 하나의 칼라로, 즉 ultramarine blue하고 burnt umber를 섞어서 만든 블랙, 거의 블랙에 가까운 그 칼라 하나를 가지고 value 차이를 이용해서 화면을 구성을 해보고 있습니다. Value study 자체도 어두운 부분을 주로 해서 먼저 표시를 하는데, Gamsol, 즉 그 시나를 어느 정도의 양을 섞어서 칠하느냐에 따라서, 즉 페인트의 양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그 강도가 value의 그 수치가 달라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자꾸 보정을 해가면서 오늘 마지막에 목표인 value study에 완결되는 스터디를 위해서는 몇 번의 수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할 때는 여러분도 한 번에 모든 것을 완결시킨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맨 처음에 생각되는 부분의 value만큼 만들어 놓고 다시 멀리서 보고 또 보정을 하고 또 다시 보고 이러한 작업들을 자주 해서 그림 전체적으로 어느 한 부분을 완성하는 거로 끝나서는 안 되고 상대적으로 어느 부분이 어느 부분보다 더 강조가 되었다면 그 강조점을 또 죽이기도 하고 또 덜 강조가 되었다면 더 강조를 할 수도 있고 이런 value의 차이를 명확하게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그 화면을 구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 composition, 어떤 물건, 어떤 대상을 어디에 얼마큼 크기로 둘 것인지 하는 것을 같이 연구하면서 그 value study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의 그 집 크기가 조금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나중에 조정을 하면서 그 집의 크기도 조금은 줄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건 그림을 진전시켜 가면서 자꾸 조정하는 방법으로 해서 오늘의 value study를 완성을 하고자 합니다. 제 캔버스는 9인치, 12인치 크기의 캔버스입니다. 좀 작은 캔버스긴 합니다. 세로가 9인치, 가로가 12인치입니다. 보통 그림을 접하시는 분들 중에서 초보자분들은 먼저 칼라를 많이 생각을 하시고 칼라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래서 실망을 하거나 어떻게 중도에 포기를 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화 작품은 칼라보다는 value가 더 중요합니다. 즉 무슨 말씀인가 하면 화면을 구성하고 있는 각 요소들의 밝기가 어둡고 밝은 정도가 어떻게 되느냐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칼라를 입히면서 그 value를 유지하면서 초반에 잡아놓았던, set up 해놓았던 그 value를 유지하면서 칼라를 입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칼라라고 하는 것은 green이 있고 red가 있고 yellow가 있고 여러 가지 칼라가 있습니다만 그 칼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value는 다 틀립니다. 그래서 그 칼라를 사용을 하되 어떠한 value로 그 칼라를 쓸 건지를 잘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즉 green도 상당히 중간 정도의 valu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green이 화면에서 나타나는 그 green이 어떤 value의 green인가, 즉 조금 어두운 편의 green인가 아니면 밝은 편의 green인가에 따라서 green에다가 혼합해야 될 칼라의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칼라를 생각하지 않고 화면에 밝고 어두운 정도만을 규정을 해서 작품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value study만 잘 된다고 하면은 그 자체로도 하나의 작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조금씩 완성이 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제가 이렇게 apply 하는 이 value의 정도가 그 위에서 보시는 reference photo에 나타나는 value와 어디가 얼만큼 차이가 날까를 생각을 해 보시면서 같이 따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붓을 터치하지 않은 부분은 전부 밝은 부분이죠. 즉 value가 light한 value 수치가 위로 갈수록 light하다고 보면은 value 1에 해당되는 white 쪽, 또 value 10에 해당하는 검은 쪽, 이렇게 구분해서 볼 때 value가 전부 높은 value 수치가 낮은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제가 붓을 대지 않은 부분입니다. 지금 붓을 대고 있는 부분들은 적어도 value가 그보다는 어두운 2, 3, 4, 5, 6, 7에서 10까지에 이르는 여러 가지의 그 다양한 value의 그림자 이런 것들을 지금 그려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은 제가 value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잘못 표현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하면서 보다 보니까 그 잔디밭 위에 펼쳐진 그림자의 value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저쪽 멀리 보이는 집의 지붕 바로 밑에 보이는 굉장히 검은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그 부분은 이제 햇빛이 닿지 않는 그림자 속에 어두운 부분, 거의 주변에 reflection, 반사 되는 부분도 없어서 아주 짙게 표시된 어두운 부분이 보일 겁니다. 그 어두운 부분하고 이 잔디밭 위에 있는 그림자의 value 두 개를 비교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습들을 잘 파악하고 인지하셔야 됩니다. 지붕 바로 밑에 있는 어두운 부분이 훨씬 더 어둡다는 것을 느끼고 계시는지요? 똑같은 그림자입니다. 똑같은 그림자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잔디 위에 있는 나무 그림자의 value는 그렇게 짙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그림자의 부분인데 어느 하나는 그렇게 짙게 어두움이 깔려져 있지 않고 어떤 곳은 굉장히 어둡습니다. 집에 있는 지붕 밑에 부분은 반사광 자체도 없습니다. 거의 반사광이 닿지 않고 주변에 있는 광선이 reflection 되는 것도 거의 없기 때문에 굉장히 dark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또 이 왼쪽의 나무들을 보면은 나무와 풀들 밑부분에는 거의 빛이 안 닿는, 주변의 반사광도 잘 닿지 않는 그런 부분은 굉장히 강한 value, 낮은 value의 명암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나 잔디 위에 있는 나무 그림자는 햇볕이 직접 닿지는 않지만 주변에 많은 밝은 기운들이 햇볕이 닿는 부분들이 reflection이 간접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value가 그만큼 크지 않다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도 이 value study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러나 그 차이를 지금 명확하게 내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칠해진 부분을 다시 이제 조정을 해서 옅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강한 부분을 더 강하게 표시해서 짙은 부분으로 자꾸 칠해 나가면은 상대적으로 그 부분이 약한 value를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통해서 value의 크고 적은 그 차이를 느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집 지붕 위에 보이는 나무들의 그림자까지도 미약하나마 value를 가지고 있고 아주 밝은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그림자가 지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략적인 value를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수시로 여러분들은 그림을 그리는 어느 한 부분만을 응시하지 말고 그림 전체를 자꾸 조망해보는, 조금 멀리 떨어져서 자꾸 비교해보고 분석해보고 그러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자꾸 그렇게 그림을 멀리 좀 떨어져서 그리는 것을 조금 중단하고 뒤로 물러서셔가지고 이게 지금 잘 approach가 되고 있는가, value 차이가 정확하게 구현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수시로 볼 줄 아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같은 나무 줄기라고 하더라도 어느 부분의 나무 줄기냐에 따라서 그것이 주변보다 어두울 수도 있고 반대로 주변보다 밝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상당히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하늘을 배경으로 하는 나무 기둥은 굉장히 주변보다는 value가 낮은 검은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나 밑부분으로 와서 배경이 어두운 부분을 지날 때는 반대로 밝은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value는 상대적인 수치나 상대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주변이 밝으면 어둡게 되고 본 물체는 어둡게 되고, 또 주변이 밝으면 본 물체는 상대적으로 밝은 value를 띱니다. 그래서 그 물체가 배경이 어떠냐에 관계없이 물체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 눈이 그 물체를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value study를 하고 나서 너무 밝은, 상당히 밝은 부분인데 내가 너무 좀 어둡게 하지 않았나 하고 하는 부분들을 찾아내서 오히려 시너를 헝겊에 묻혀가지고 닦아내면서 밝은 부분을 정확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두운 부분이 많은 만큼 밝은 부분이 반드시 정확하게 구현이 돼야 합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그 나무가 지붕을 배경으로 하는 부분에서는 어둡게 보이지만 밑에 부분에 어두운 배경을 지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밝은 그런 부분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저게 저기 서 있는 나무구나 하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건 작은 화면이기 때문에 지금 디테일하게 작업하는 것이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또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value study를 해놓고 그리고 이제 색을 입힐 때 어떤 부분을 우리가 강조해서 표현해야 할 것인가를 정해야 합니다. 나머지 부분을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관객들의 시선을 확 잡을 수 있는 어떤 특정한 부분이 있어야 되고, 그 부분이 너무 많아서는 안 되고 서너 가지로, 많아야 한 서너 가지로 요약을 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강조하고 그 이외에는 지나친 디테일링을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좋은 작품을 만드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부분이 제가 그림을 그리다가 자꾸 카메라를 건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꾸 방향이 좀 틀어져서 죄송합니다. 이제 거의 value study가 거의 완성이 되어 가는데요. 그래도 이제 일부분은 좀 더 보정을 하고 수정을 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해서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비교를 해 보십시오. 저 reference photo에 있는 하나의 그 사진의 화면 중에서 아주 어두운 부분이 제대로 표현이 안 된 부분이 어디인가, 이런 걸 자꾸 집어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초반의 value study는 처음에는 페인트를 충분히 많이 사용하지 않고 thin line Gamsol을 충분히 많이 사용해서 그 사용량에 따라서만 value의 정도를 표시하고 했기 때문에, 물론 Gamsol은 휘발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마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일단 한번 붓자국이 나간 데는 그것을 correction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양의 페인트를 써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거의 대부분 value의 표시가 대부분 됐다고 보고 그래서 더 이상의 페인트를 제가 짜 넣고 작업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차피 작품은 value study 후에 칼라를 입히면서 정확한 value를 다시 규명하고 거기에 맞는 value에 맞는 컬러를 다시 입혀야 되기 때문에 뭐 완성된 어떤 작품을 만들기까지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거의 대부분 value study가 완성이 돼 가고 있습니다. 극히 부분적으로 좀 손대야 될 부분도 아직은 있습니다만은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작품을 완성하기까지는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림자가 너무 어둡게 하지 않으면 Shadows in the Woods. 그림자가 너무 밝게 하지 않으면 Shadows in the Woods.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